Muan Tower, Muan Tower, Sky Air 123, emergency situation, landing gear failure.
<clears throat> 여기는 무안군 재난안전상황실입니다.
무안공항 소방상황실 김정민입니다. 지금 약 100명의 탑승객 및 승무원을 태운 항공기가 착륙 중 활주로를 이탈하여 공항 외벽과 충돌하였습니다. 무안군청은 대응에 즉시 협조 바랍니다.
유관기관 및 전라남도 행정안전부에 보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상황이 발생하거나 피해 현황이 파악되면 즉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무안경찰서, 무안소방서, 여기는 무안군 재난안전상황실입니다.
무안군 재난상황실 경찰서 수신 확인.
재난안전상황실, 여기 무안소방서 수신 확인.
금일 오후 3시경 승무원 포함 탑승객 100명을 태운 제주도발 여객기가 무안국제공항의 비상착륙 도중 랜딩기어 이상으로 활주로 이탈, 공항 건물 외벽 충돌 후 인근 야산에 멈췄습니다. 현재 여객기가 화재가 발생한 상황이며 현재 인명피해 사망 1명, 중상 3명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무안소방서입니다. 소방지휘를 포함한 소방차량 출동하겠습니다.